뜨끈한 집밥 요리 한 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저거 봐.
첫 번째 요리는요, 황태채 곰탕입니다.
아.
아,
오,
<laughs>
맛있겠다.
이걸 어쩌나.
우리 보통 이제 황태채 국 끓이면 아주 뽀얀 국물이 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으면 거기다 새우젓 한 숟가락 딱 넣고 간 맞추면 너무 맛있잖아요.
<laughs> 아, 그럼요.
따끈따끈해서 온몸을 후끈후끈하게 달아주는 이 황태채 곰탕, 어떻게 뽀얗게 만드는지, 어떻게 간단하게 만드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고요. 보통 이제 황태채, 황태포 다릅니다. 황태포는 이렇게 발려서 말려놓은 거고,
음.
음.
황태채는 이렇게 찢어놓은 거잖아요. 근데 황태채 찢을 때 보통 가위로 이렇게 한 4cm에서 5cm 정도로 이렇게 해놔야 나중에 이게 익었을 때 숟가락 안에 딱 들어가서 드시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딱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시는데, 근데 황태채가 구수한데 비린 맛이 조금 올라와요.
어.
어.
그쵸?
음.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물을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물?
물을 하나 준비를 해놓고 여기에다가 황태채를 살짝 넣어요. 그리고 요거 청주예요.
아.
음.
청주를 요렇게 해서 요거 그냥 슬쩍 한 번만 건져주세요.
아우.
왜냐하면은 요게 물기를 꽉 짜는 게 아니라 좀 이따가 들기름에 볶을 거거든요.
네.
그래야 이제 뽀얀 국물이 나니까 슬쩍 한 번만 요렇게 비린 맛이 가시도록만 요렇게 해주세요.
어. 음.
자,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아.
아, 이렇게 하면 비린 맛이 사라지는군요.
음.
그쵸?
가뿐하다 그냥.
네.
예. 한번 딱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황태채를 맛있게 시원하게 먹는 방법 안에는요, 두 가지가 있어요. 대파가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무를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요새 맛있는 요 알배추를 넣을 수도 있거든요. 전 오늘 세 가지를 한번 다 넣어보려고 그래요.
<laughs>
음.
얼마나 뽀얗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뚝뚝 잘라서 손으로 그냥 뚝뚝 잘라서 준비를 하세요.
네.
음.
왜냐하면 칼로 썰면 이게 또 맛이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희한해. 저래야 국물이 더 저렇게 달큰하게 잘
그쵸?
맞아요.
네.
나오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이래야지만 이 섬유질이
<laughs>
예.
이렇게 끊겨서 이렇게 해서 해야지만 국물이 아주 맛있게
아, 예.
아.
우러나거든요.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시고요. 그다음에는 이제 대파가 있는데, 대파를 제가 하얀 부분하고 연녹색 부분만 준비를 했어요. 왜냐하면 진한 녹색의 잎 부분은 점액질이 있기 때문에 자칫 국을 오래 끓이게 되면 나중에 약간 쓴맛이 올라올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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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요. 기껏 단맛 넣으려고 넣었는데 쓴맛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죠.
네.
그 부분은 떼어서 나중에 국물 내시거나 아니면 국물을 만들거나 아니면 향신채가 필요할 때 그때 쓰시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또 막 썰어주세요.
썰어서 그냥 넣으면은 익히기가 조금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반 갈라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갈라서.
이 대파가요, 반 갈라서 오래 끓이잖아요. 아주 진한 국물이 많이 올라오면서 단맛이 많이 납니다.
음.
어.
그래서 요것도 좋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보통 이제 해장하실 때 물론 황태가 해장도 좋지만 대파도 해장이 잘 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다음에 이제 무를 준비를 했는데 요새 무가 엄청 달아졌어요. 예전 제가 지난번에 동치미 한 단 만들었잖아요. 동치미 무 익힐 때 약간 매운맛이 올라왔었거든요. 이젠 그 매운맛이 없더라고요.
음.
그 정도로 무가 맛있어졌는데 제가 국 끓일 때 특히나 맛있는 부위가 있다고 그랬죠. 우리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네.
여기 땅 밑에 있고 이렇게 무청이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햇빛을 받는 요 연녹색 부분이 가장 답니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요걸 쓰시는 게 가장 맛있어요. 요것도 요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오래 끓일 거기 때문에 너무 잘게 썰면은 나중에 없어지겠지요.
네.
그러니까 조금 두껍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잘 익은 그 무 먹는 것도 정말 맛있는데.
그렇죠. 근데 이제 이 무가 너무 굵거나 하면은 속안이 다 안 익을 거고요.
안 익죠.
너무 얇으면 무가 풀어지겠죠.
풀어져.
그러니까 꼭 무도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잘 해서 썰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아까 그 영상 봤는데, 아, 이거 어떻게 참죠? <laughs>
오늘은 아마 더 맛있을 거예요.
아.
네.
아니
눈까지 때려.
왜냐하면 네,
날씨도 오늘 너무 딱이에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 날씨가요, 음식의 맛을 비례해요.
예.
어.
왜냐하면 오늘 같은 날에는 이렇게 뜨끈뜨끈한 게 들어가줘야 몸이 좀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들잖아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황태도 준비를 했고, 그다음에 대파도 준비를 했고, 그다음에 알배추도 준비했고, 무까지 준비가 됐어요. 자, 그랬으면 이제 끓이는 방법만 남았는데 어떻게 끓이느냐. 제가 아까 청주에다가 살짝 버무려서 건져놨던 거 있었죠.
네.
요 황태를 여기다가 넣으세요.
아, 들기름에 한번 볶는다고 하신 게 지금이군요.
다 넣으세요. 네, 제가 아주 뽀얗게 볶아낼 거예요.
음.
아.
근데 뽀얗게 볶아낼 때 들기름을 조금 밑바닥부터 넣지 말고 황태채에다가 뿌려야지 타지 않고 잘 이게 볶아지니까요.
예.
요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아주 달달달 많이 볶으셔야 됩니다.
어. 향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들기름이랑 황태의 만남.
아주 좋죠. 많이 볶아주세요.
저렇게 볶으면 또 뽀얀 국물 잘 나오고.
아유, 빛깔 곱다.
아 와. 조금만 먹어도 맛있을 텐데.
어.
요거요. 엄청 맛있어요.
아, 그러게요.
그쵸.
고소하고.
예.
아.
예. 예전에는 엄마가 옆에서 볶으면 요런 거 하나 얻어 먹었었는데.
음.
그죠?
예. 자, 요렇게 해서 볶아주세요.
맛있겠다.
자, 볶으면 볶을수록 어떻게 되냐면 저 황태채가 막 오그라듭니다.
아.
네.
네네.
오그라들면서 안에서 국물을 많이 뽑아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나중에 이 채소와 이 배추까지 다 넣고 이제 볶으면 되는데 조금 덜 나왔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볶아주세요.
네.
아 채소를 넣고 함께 볶아요, 물을 넣기 전에?
네, 네.
어.
채소에서도 볶으면 볶을수록 단맛이 많이
단맛.
네.
나거든요. 우리가 왜 예전에 베트남 쌀국수 같은 거 먹을 때 대파 구워서 넣잖아요.
음.
네.
훨씬 더 단맛도 나고 향이 짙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먹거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번 이렇게 볶아서 해주면 훨씬 더 진한 맛이 많이 우러납니다.
음.
미역국도 왜 볶아 가지고 예.
미역 볶아서 그죠. 참기름에 볶아 넣죠, 고기랑 같이.
예.
자, 이렇게 많이 볶아졌어요. 자, 그랬으면 준비한 물 중에 조금만 한번 넣어주세요.
살짝만.
왜냐하면 얼마나 뽀얗게 올라왔나 한번 검사 한번 해봐야 돼요.
음.
네. <laughs>
한번 더 검사해요. 이렇게.
자, 검사를 한번 해 보실까요?
한번 보세요. 뽀얗죠?
어머나 뽀얗다.
네.
뽀얗죠? 자, 한 번 더 볶아주세요.
<laughs>
이야.
저거는 그냥 약이죠, 약.
이렇게 자꾸 볶아줘야
네.
음.
요래야 뽀얘져요. 그래야 곰탕이라는 말을 우리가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저 강원도 어디 용땡땡 가거나 또 아니면은 요 가까운 서울 한 땡땡 가도 이렇게 뽀얀 국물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많이 볶아서 해서 그래요.
네. 아, 그렇구나.
아. <laughs>
이게 꿀팁이네요, 정말.
예. 그냥 하면 그렇게 뽀얀 게 안 나오죠.
예.
근데 그게 눈 색깔하고 비슷해가지고
그쵸?
아.
눈이 많이 내린 지역에서 그리고 눈이 많이 내린 산에 올라갔다 내려왔을 때 저렇게 뽀얀 황태국 먹으면 정말 피로가 싹 풀려요.
진짜 뭐 몸이 그냥 녹죠.
네.
네.
자, 이랬으면 이제 여기에 무부터 좀 넣을게요.
네.
무 좀 넣어주시고요.
어이구야.
아 지금 맛있는 거 다 들어가요.
그다음에
막 이 시원하게 이제 무까지 들어가니까 배추 들어가서 달큰하게.
배추도 넣어주세요.
음.
왜 사실은 이 배추가 그 용땡땡에는 잘 안 들어가요.
어.
왜냐하면 그냥 무만 넣으시는데 제 생각에는 거기 용땡땡에도 고랭지 배추들이 많거든요.
어. 네.
요거 넣으면 훨씬 더 맛있을 텐데.
아.
음.
예. 그래서 요것도 같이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
그리고 요것도 넣어주세요. 자, 그랬으면 이제 볶기가 조금 힘들어졌어요.
아. 네.
그래도 한 번씩 요렇게 볶아주세요.
음.
그래, 저 배추가 들어가면 훨씬 시원할 텐데.
그쵸.
예.
많이 시원합니다.
예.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여기에다가 나머지 물을 다 집어넣어요. 나머지 물을 다 집어넣어요. 3리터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네.
근데 3리터가 조금 모자랄 수 있어서 조금 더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3리터 될 때까지만 끓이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6리터 냄비라 요
음.
아.
정도.
아.
자, 근데 여기에 비법이 하나 있어요.
비법.
네. 그냥 들기름만 볶는 게 아니라 구수한 맛을 내려면 뭘 하나 넣어줘야 돼요. 물론 우리가 나중에 새우젓으로 간도 맞추고 뭐 국간장도 넣고 하지만 요거 딱 들어갑니다. 된장.
된장.
된장도 우리가
아, 풀어서 넣으시는구나.
풀어 가지고.
예, 막장처럼 간장을 안 뽑은 된장이 아니라 간장을 뽑아서 굉장히 맑은 된장 넣어주시면 돼요.
예. 음.
그래야 훨씬 더 구수합니다.
음.
음.
이렇게.
자, 된장까지 구수하게.
아, 맛있겠다.
야, 하필 황태 저 먹는 날이 또 눈이 오니까 야, 이거 뭐.
<laughs> 더 최고죠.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끓여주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비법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끓일 때 센 불에 팔팔팔팔 끓어오르잖아요. 그랬으면 아까 북어는 청주에 한번 비린맛 없앴죠.
네.
들기름으로 달큰하게 완전히 볶았죠. 그러니까 더 이상 비린맛 날 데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팔팔팔 끓고 있을 때 뚜껑을 덮고 40분을 중약불에서 푹 끓이세요.
음.
어.
푹이 중요합니다.
저 곰탕이네.
아.
어.
예, 그래서 푹 고아야지 이게 맛있어요.
어. 아하.
자, 그랬으면 푹 어떻게 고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아, 선생님 푹 이 느낌이 예, 남들과 다른 그 깊은 느낌이 있네요.
예.
<laughs> 짠.
짠!
와. <laughs>
어머나!
아, 진짜 뽀얘.
뽀얗죠?
예.
자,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끝났는데, 여기에 한 가지만 들어가면은 활용 점정을 딱 찍습니다.
한 가지.
뭐냐? 제가 요거를 가지고 만들어 드릴게요.
새우젓? 이 뭐지?
요게 뭐냐 하면 이제 달걀인데요.
음.
달걀을 그냥 풀면 맛이 없어요.
어.
맛이 없고 달걀을 이렇게 해서 다 깨트려요. 이렇게.
음.
아, 바로 하시는 게 아니고 다른 볼을 준비해서 거기다가 먼저 깨요.
네, 이렇게 다 깨트려요. 네.
음.
여기도 꿀팁이 나오네요.
요거를 잘 섞어요.
음.
제가 이제 마지막에 줄알을 칠 거예요.
네.
아.
줄알.
아.
네.
네, 줄알을 칠 건데 그냥 안 치고요. 쪽파.
음.
어허허.
그다음에 요게 마늘채예요.
마늘채.
음.
제가 아까 저기에 마늘 안 넣었잖아요.
네.
아.
마늘채 넣고요. 그다음에 국간장 조금.
음.
간맞춤 하시는 건가요?
네, 그리고 맛술이 조금 들어가요.
음.
왜냐하면 달걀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요걸 잘 섞어요.
저 그냥 부쳐 먹어도 맛있겠다.
<laughs> 맞아요.
<laughs> 자, 요걸 이제 잘 섞어서 요거 가지고 이제 주라를 칠 건데, 자, 그랬으면 이 주라를 칠 때 어떻게 치느냐?
<laughs> 네.
저희가 준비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요겁니다. 요 4종 세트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뭐예요? 예쁜데요?
뭔 사족이죠?
보기에 너무 예쁜데?
요거 다진 마늘, 다진 청양고추, 다진 양파, 요거 새우젓이에요.
아. 네네.
어.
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국을 떠드리잖아요.
네.
네.
그러면 요거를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아, 요 앞에 놔주셨네.
아.
예, 예.
넣고 요 새우젓으로 간 맞춰서 드시면 돼요.
아, 예,
아.
자, 그랬으면
예.
아.
자, 이제부터 넣어요.
네.
주라를 칠 거예요.
그래.
아.
자, 주라를 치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면 건들지 말아야 돼요.
아, 휘젓지 마요.
네.
네, 휘저으면 요게 뭐랄까 이렇게 약간 풀어지면서 올라와요.
<clears throat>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맛이 없거든요.
네.
아.
우리가 달걀에 그 라면에다가 달걀 넣을 때 생각해 보시면 자꾸 휘젓잖아요.
네.
그러면 뿌얘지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그대로 끓인 상태에서 떠서 드셔야 되는 거예요.
아하.
아, 기대됩니다.
어유, 진짜 맛있겠는데?
이야.
뽀얀 국물이 우러났어요.
네, 다 됐어요.
거기다. 예. 이제.
저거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제가 아무것도 안 건드렸거든요.
예.
네.
네네네.
그랬으면 그냥 그대로 뜹니다. 요렇게.
<gasps> 와, 맛있겠다.
요렇게.
아, 나 저 황태국이
뽀얗죠?
어머나.
어떻게 저렇게 뽀얀가 했더니 저 준비 작업이 있었어요.
와. 네. 황태를 먼저 달달 볶아서 들기름에 충분히 볶아내고.
그리고 한 40분 곰탕처럼 푹 끓여야 되는 거야.
네네.
약간 약한 불, 중약불로.
중약불에서.
제가 여기에 간을 안 했으니까 아까 달걀에만 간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잡수셔야 돼요.
네.
새우젓 간 해야 황태 곰탕이 훨씬 더 진하고 감칠맛 나면서 맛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했으면 요거를 요렇게 갖다 놓고 여러분들 원하는 만큼씩 넣으시면 돼요.
네. 네.
네.
아셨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갖다 드렸어요.
네.
네.
그걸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예, 요 앞에 있어요. 아, 눈이 이렇게 와서 황태국 한 그릇 먹으러 강원도 좀 갔다 올까 했더니,
정말 맛있겠네요. <laughs>
<laughs> 마침.
어?
와, 향이.
그 황태국 향이 압도하네 벌써.
와.
아.
이 앞에 이제 준비된 이거 청양고추죠. 고추랑 다진 마늘 그리고
뭐 어떻게 하면 넣어볼까? 다 때려 넣는 거예요?
너무 청양고추 너무 많이 넣으면.
저는 조금 조금씩 넣고 이제 간은 이 새우젓으로.
보자.
야, 근데 이거 진짜 곰탕이라고 할 만하네요. 이게 색깔이 뽀얗고.
그래서 싹 해가지고 살짝 얹어서 이렇게.
와. 와,
맛의 마술이야.
와. <laughs>
이게 그냥 주신 거 그냥 먹었을 때는 이게 아니었는데 약간 이걸 가미를 하니까 또 기가 막힌 맛이 납니다.
네.
아,
다르죠, 맛이.
네.
뭘 술을 안 먹었는데 속이 풀리는 이 느낌은 뭘까?
와.
응?
와.
야,
아우, 새우젓 딱 들어가니까 딱이네요.
희한하네 이거.
야.
확실히 다르죠?
<laughs>